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유분방한 슬라임을 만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바로 젤몬인데요. 제가 젤몬을 시켰어요. 거기서 하얀 색깔이 느낌이 제일 좋더라고요. 쭉. 제가 리뉴를 많이 넣어서 리뉴를 많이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리뉴. 이런 리뉴예요. 리뉴를 많이 넣어서 조금 느낌이 안 좋아요. 진짜 제몬처럼 좀 느껴요. 근데 이거 제몬인데 늘어나네요. 정말 신기해요. 아닐 수도 있고요. 제가 슬라임을 잘 안 만져봐서 그런데 제가 초보여서 리뉴를 조금 더 넣어보겠습니다. 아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그리고 만들어서 하면 좋으니까 꼭 사서 하세요. 이거 리뉴 많이 넣고 잘 안 만지면 굳어요. 잘 만져줘야 돼요. 그래서 휴지에 올려놓고 하는 거란 잘 안 되지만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직 유튜브를 두 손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슬라임은 마쳤고요. 내일 또 만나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